자동차 패트롤. 엠버는 응급 상황에 있나 봐요. 오, 제리와 수지가 저기에서 교통사고를 일으켰네요. 그래서 이 교통체증이 생겼어요. 둘 다 괜찮았으면 좋겠어요. 어, 어떻게 하죠? 엠버의 응급 불빛과 사이렌이 부러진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엠버가 여기에 도착한 걸 모르면 이 차들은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잠깐만요. 이 소리가 뭐죠? 사이렌이에요. 좋았어요. 자동차 패트롤 팀 매트와 프랭크예요. 엠버가 제리와 수지를 도와야 하는데 불빛과 사이렌이 고장나서 이 교통체증을 통과할 수 없어요. 엠버, 매트과 프랭크도 사고장으로 갈 거예요. 오, 이런. 제리와 수지가 정말 떨리고 있어요. 매트와 프랭크가 엠버를 데리고 올 수 있는 게 참 다행이에요. 많이 다쳤어요, 엠버? 네, 견인차 톰의 정비소로 가야 하겠네요. 엠버, 전조등에다가 반창고를 붙이는 거 어때요? 탐의 정비소에 도착할 때까지만요. 자, 이제 탐의 정비소로 갈까요?
안녕하세요, 톰. 제리와 수지가 교통사고를 일으켜서 둘이 다쳤어요. 그뿐이 아니고 엠버의 불빛과 사이렌이 고장났어요. 다른 응급 상황으로 빨리 가야 하니까 엠버를 먼저 고칠 수 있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요, 제리, 수지. 탐이 금방 고쳐줄 거예요. 아, 엠버가 나오고 있네요. 다른 분들을 도와줄 준비 됐어요. 잘 가요, 엠버. 오늘 많이 수고했어요, 맷, 프랭크. 자동차 패트롤이 없으면 우리 자동차 마을은 어떻게 하죠? 다음에 봐요.
마을 순찰차. 안녕 얘들아. 좋은 밤 보내고 있어? 이게 뭐야?
저건 유령이야! 도망쳐 얘들아! 도망쳐! 여기 순찰차를 부를 전화기가 있어. 꼬마 자동차들이 오고 있네. 순찰차를 부르자 얘들아. 순찰차들이 우리 구해줄 거야. 매트, 프랭크, 헥터. 자동차 마을에게 너희가 필요해. 놀이터에 유령이 있어. 농담이라고? 아니야, 매트. 농담이 아니야. 유령이 분명 있었어. 맙소사, 여긴 너무 어두운데? 저런, 저기 유령이야. 마, 마, 맞아, 매트. 무, 무서워할 거 없어. 그냥 얼른 저 유령을 막자. 완벽한 계획이야, 매트. 헥터, 자동차 마을 위로 날아다니면서 유령을 찾고, 유령을 찾으면 매트와 프랭크를 불러. 그럼 친구들이 널 따라갈게. 프랭크, 헥터가 유령을 발견하면 그 유령 뒤를 쫓아가야 돼. 그럼 매트가 더 빠르게 가서 유령을 도로 끝에서 양쪽으로 막을 거야. 순찰차들, 준비, 출발!
저기 있어, 헥터. 매트, 프랭크, 헥터가 유령을 찾았어. 이제 유령을 따라가서 잡아야 돼.
음?
유령이 아니잖아. 이건 찰리였어. 매트, 멈춰. 이건 유령이 아니야. 이건 찰리였어. 찰리, 찰리, 멈춰봐. 역시 그런 거였구나. 할로윈이었어. 찰리는 의상을 입고 있었던 거야. 자, 얘들아. 이제 오늘 밤 재미있게 놀면서 사탕을 모으러 갈 시간인 것 같네. 안녕, 얘들아. 또 만나자.
자동차 패트롤.
음.
안녕하세요, 제레미. 타이어가 펑크 났네요. 탐의 도움을 기다리고 있어요.
음. 음.
탐을 못 찾겠다고요? 여기 정비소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
음.
이상하네요. 걱정 마요, 제레미. 자동차 패트롤에게 물어볼게요.
음.
안녕하세요, 프랭크, 맷. 도움이 필요해요. 탐이 없어진 것 같아요. 혹시 마을 순찰 중 탐을 본 분이 있나 알아볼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음.
혹시 탐을 본 적 있어요? 제레미의 펑크난 타이어를 고쳐야 되는데 탐을 찾을 수가 없어요. 마지막 봤을 때가 오늘 아침이었다고요? 새로운 책가방을 입고 정비소에서 서둘러 떠나는 걸 봤다고요? 정말 이상하네요. 왜 책가방이 필요했을까요? 그리고 왜 그렇게 서둘러 떠났을까요? 여행에 떠난 것 같다고요, 매트? 우리에게 말을 하고 갔을 텐데요. 그렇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헥터. 신비를 풀으려고 해요. 없어진 탐을 못 찾겠어요. 혹시 봤어요? 그래요? 좋아요. 어디죠? 오늘 아침 자동차 마을 밖으로 운전하는 걸 봤다고요? 좋은 생각이에요, 맷. 프랭크와 같이 벤을 방문하도록 해요. 마을에서 가장 멀은 곳에서 사니까 탐이 자동차 마을을 떠났으면 벤이 봤을지도 몰라요. 고마워요, 헥터. 어우, 맷. 타이어가 펑크 났어요. 끔찍하네요. 이제 우리 어떻게 하죠? 고치기 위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프랭크. 필요한 기구들이 없잖아요. 기구를 가지고 있는 분은 없어진 탐뿐이에요. 그래도 두 분의 조사를 포기하기는 너무 많이 왔어요. 뭐예요, 프랭크? 아이디어가 있어요? 매트는 쉴 수 있게 여기서 그냥 있고 프랭크가 혼자 조사를 계속하겠다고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네요. 프랭크가 맞아요. 출발해요. 탐을 찾아요.
안녕하세요, 벤. 안녕하세요, 하비. 혹시 오늘 아침에 탐이 자동차 마을 밖으로 떠나는 걸 봤어요? 그래요. 벤은 오늘 아침에 자동차 마을로 막 돌아왔다고요? 하비가 오늘 아침에 탐을 봤어요? 마을 밖에 새로운 운전 학원 쪽으로 가는 걸 봤다고요? 이상하네요. 탐은 운전교습 필요하지 않을 텐데요. 프랭크, 그 운전학원으로 가봐야 알겠어요. 아, 그렇군요. 탐아기의 학교 첫날을 위해 데려다주고 있었어요. 다행이에요. 탐에게 어떻게 됐는지 몰랐어요. 정말 열심히 수고했어요, 여러분. 신비를 풀었어요. 자동차 마을에 도착하면 임무가 몇 개 있어요, 탐. 제레미와 매트가 펑크난 타이어가 있어서 도움이 필요해요. 바쁜 저녁일 거예요. 다음에 봐요. 잘 있어요.
마을 순찰차. 오늘 자동차 마을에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지? 모두 여기저기 다니고 있어. 매트와 프랭크까지 저기 있어. 얘들아, 무슨 일이야? 어? 이건 석유야. 위험하겠는데? 근데 이게 어디서 오는 거지? 조사를 해봐야겠는데? 어? 빨간불이야. 매트는 멈출 수 있을 것 같은데 프랭크가 조심해야겠어. 조심해, 프랭크. 괜찮아, 프랭크. 그래도 멈췄네. 다른 방향으로 틀어졌지만 말이야. 신호등이 다시 초록불이 됐어, 프랭크. 옆으로 돌아서 매트를 따라가야 돼.
뭘 본 거야, 프랭크? 아, 석유 탱크 타이슨이야. 근데 탱크에서 뭔가 흐르는 것 같은데? 기다려봐, 매트. 프랭크의 사이렌이 들려? 다시 돌아가서 프랭크에게 가야 할 것 같아. 타이슨, 뒤에 사이렌 소리 들려? 네가 멈춰줬으면 좋겠다는 소리야. 저런, 이 석유가 속도를 낮추는 걸 힘들게 해. 맞아, 타이슨. 석유를 온통 흘리고 다녔어. 이 탱크를 고쳐야 할 것 같아. 견인차 톰을 불러보자. 좋아, 톰이 도와주러 오고 있어. 여기 톰이 왔어. 톰이 구멍을 찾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할 거야, 톰? 어? 매트에게 할 일이 있는 것 같은데? 매트, 구멍에 풀을 뿌린 다음에 철판을 그 위에 올려야 돼. 알겠지?
좋아, 타이슨이 고쳤어. 좋은 팀워크야, 얘들아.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
음?
자동차 마을을 깨끗하게 치워야 돼.
음?
좋은 생각이야, 프랭크. 다 같이 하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잘했어. 또 만나자, 얘들아.